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천일기도의 천일법문 잡아함경 천오백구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이백 라후라경 삼에서 세존이시여 저를 위하여 설하여 주옵소서. 저는 그 법을 듣고 홀로 고요한 곳에서 오로지 자세히 사유를 하고 방일하지 않으며 내지는 후세의 몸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스스로 알겠나이다 라고 했는데, 이어서 이시 세존 부 관찰 라후라심 해탈지 미숙 광설내지 고 라후라 언. 이때 세존께서는 다시 라후라의 마음을 관찰하시고 아직 해탈의 지혜가 미숙함을 하시고는 자세히 설하시면서 내지 라후라에게 이르셨다라고 했는데, 여당 어상 소설제법 도고 일정처 전정사의 관찰기라 그랬어요. 너는 마땅히 위에서 말한 모든 법에 대해 솔로 고요한 곳에서 오로지 자세히 사유를 하고 그 뜻을 관찰해야 하느니라. 이시 라후라 수불교칙 여상 소문법 소설법사 유 어, 칭량 관찰기라. 이때 라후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위에서 들은 법과 말한 법을 사유하고 헤아려서 그 뜻을 관찰하였다 그랬어요. 작신염 차제법 일체개순취열반 유주열반 무주열반이라 후주열반이라. 그리고 생각하기를 이러한 모든 법은 일체각기 다 열반으로 나아가고 또 열반으로 어, 흘러 모여서 마침내 열반에 머무는 것이다. 이시 라후라 왕 이불소 계수래족 최주일면 백불원. 자, 그때 라후라는 부처님 계신 곳에 나아가서 머리를 조아려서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한쪽에 물러서서 어, 아뢰었다.
세존 아이어여 상소문법 소설법독 일청처 사유칭양 관찰기 지차제법 개순 취열반 유주열반 후주열반이라. 세존이시여, 이제 저는 위에서 들은 법과 말씀하신 법에 대해 솔로 고요한 곳에서 사유하고 또 헤아려서 그 뜻을 어, 관찰하며 어, 이러한 모든 법은 각기 모두 열반으로 나아가고 열반으로 흘러오며 마침내 열반에 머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나이다. 이시 세존 관찰 라후라심 해탈지수 감입 수증상법 고라후라 언. 이때 세존께서는 다시 라후라의 마음을 관하시고 바로 해탈한 지혜가 성숙하여 증상법을 감당할 수 있음을 하시고, 이제 증상법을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걸 판단하셨던 얘기죠. 라후라에게 말씀하셨어요. 라후라 일체무상, 하등법무상, 위안무상, 약색, 약주, 약식, 안촉, 여상, 무상광설이라. 라후라의 일체는 무상하다. 어떠한 법이 무상한가? 이른바 눈은 무상한 것이요 빛깔과 안식도 무상하다. 이와 같이 무상에 대해 자세히 설하였다. 자, 이시에 라후라 문불소설 환희수의 예불 이태라. 이때 라후라는 부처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예배하고 물러났다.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이 채널 이천일 법문 잡아함경 천오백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